황금당의 이보살입니다. 잘 부탁합니다. 신받고 나서 달라진 점요? 다 달라졌지요. 뭐 하루에 24시간이 짧고 하루가 48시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평상시 일하는 분들한테는 하루가 48시간 있으면 좋겠다 그러면 내가 맞아 죽을지 몰라도 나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하루가 한 48시간은 있었으면 제가 여유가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은 이제 아침에 기도를 하잖아요. 왜 그렇게 시간이 많이 내가 갖고 싶냐 하면은, 지금은 제가 법당에서 법당도 그렇고 밖에도 하고 해가지고 다 합해가지고 하루에 한 8시간 9시간을 기도를 합니다.
아이고야.
그런데 허리가 엄청 아파요. 이 똑같은 자세로 앉아 있으니까 허리도 아프고 이 무릎도 아프고 막 이 온몸이 막 새끼 꼬듯이 꼬이지. 그래가지고 그런데도 이 기도가 싫지가 않아요. 그래 이제 기도를 하면은 왠지 모르게 자꾸만 이 머리가 맑아지고, 그리고 기도하면 언제부터 서기가 내리는지 모르는 사람 많지요. 애동제자들. 서기가 내리는 거는요, 기도를 열심히 해가지고 그 기도 속에 빠져들어가 가지고 한 40분이 지나면은 1시간쯤이 돼 오면은 머리에 서기가 내립니다. 서기가 뭐냐고요? 나도 잘 모르겠는데 일단 설명할게요. <laughs> 이 서기가요, 박하사탕 먹으면은 화한 거 있죠.
네, 시원한 청량감.
이제 기도를 열심히 하고 이제 속으로 빠져 들어가면은 이 머리 꼭대기서부터 머리가 화해져 내려와요. 그게 목까지 오게끔 하면은 기도를 잘하는 기라, 내가 생각했을 때. 그래가지고 이제 계속 기도를 하면은 그게 막 점점 점점 심해져 가지고 이 머리 정말로 복판 속 내까지 들어가 가지고 그 화한 게 막 퍼져. 그래가지고 아, 이게 서기가 내리는 거구나. 그러면서 이제 이 사물을 생각할 때에 냉정한 판단이 되게 돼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기도가 아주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요. 또 이제 신고를 했으니까 신명님은 이제 우리 선생님이 다 받아주셨잖아요. 그죠? 이제 닦아 나가야 가는, 기도를 해서 이제 닦아 나가야 되는 거는 제 몫이거든요.
근데 이제 신명님을 받았다고 해서 그 자리에서 막 아까 저번에도 말했지만 뭐 점사를 볼 수 있고 다 하는 것도 아니고 자기가 닦는 만큼 받는 거고, 또 신명님은요 기도 안 하면은 점사 안 봐줍니다. 뭐 엄청 오래돼 가지고 기도한 게 많이 쌓여 있고 뭐 오래된 선생님들 같으면은 뭐 다 해주시고 하시겠지만 애동은요 하루라도 기도 안 하면은요 내일 먹을 밥 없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걸 알고 이제 기도를 열심히 하고, 이거는 막 또 이 백일 기도 이야기인데, 백일 기도를 이제 내일이 백일 기도를 그러니까 끝나는 것 같으면은 오늘 저녁에 제가 이제 법당에 앉아가지고 자시에 할아버지 할머니 내일이 제가 백일 기도를 하기로 하고 약속을 하고 백일 기도를 시작해서 내일이 백일이 되는 날입니다. 이제 이렇게 말을 하고 이제 손을 합장을 하고 이렇게 있는데 2, 3분 지나니까요 여기 가슴에 무슨 이런 다마 같은 게 있던 게 팡 터지는 그 느낌 있지요. 그러면서 온몸에
전율.
전율이 쫙 퍼지더라고요. 쫙 퍼지면서 이때까지 느꼈던 그런 감정 같은 게 다 뒤바뀌는 막 그런 느낌을 받더라고요. 이 기도라는 게 얼마나 중요하고 애동제자든지 일반 사람이든지 기도를 많이 해야 된다는 거를 내가 내 피부를 가지고 이제 자꾸만 접하면서 느껴가다 보니까 정말로 기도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기도가 이제 하루 일상의 대부분을 차지하시는 것 같은데 그거 빼고는 뭐 어떤 이제 사람들 대하는 거라든지 그 전에 이제 내림굿 할 때 보시니까 엄청 <laughs> 터프하시던데 <laughs> 그런 것들 이제 보통 그 전에 이제 동자신이 모시는 동자신이 엄청 이제 장난꾸러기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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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장난이 아니에요.
예. 네, 좀 어떻게 좀 달라졌을 것 같은데 성격이라든지 이런 것도.
예. 아, 예. 그거는 예. 옛날에는 그 신명님 모시기 전에는 이제 성격이 많이 달라졌어요. 신명님 모시기 전에는 쇼핑을 가면은 그냥 보통 이 아줌마들, 여자들이 그냥 이렇게 쇼핑하는 거 있잖아. 왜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막 이것도 들어봤다 놔봤다 들었다 놔봤다 하고 막 이랬는데, 신명님 모시고 나서는 그런 게 보이지가 않아요.
음,
그냥 갔다가 내가 오늘 뭐를 사러 가야지 하면 그것만 딱 사갖고 그냥 와버려. 그 뭐 있는 거 이런 걸 보지를 않아요.
음, 어,
그리고 옆에 누가 지나가도 보이지도 않고 자기 길만 걸어가고 자기 길만 걸어오고 이런 점이 많이 바뀌었어요.
음.
정신을 딴 데 팔 시간도 없으시네.
예. 뭐 정신 딴 데 팔았다가 맞아 죽으려고.
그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좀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예.
그 신명님을 이제 제대로 모셨으니까 가서 내가 저 사람 뭐 갔는데 점원이랑 이제 막 얘기를 하잖아.
예. 예.
그럼 점원이 막 안 좋은 게 있으면 막 보이고 뭐 이럴 것 같은데 그런 것 때문에 딴 데 안 보고 이렇게 가시는 거 아니에요?
있습니다. 이제 그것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제가 직접 경험을 했는데요. 슈퍼에 갔어요. 저는 그 생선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우리 집에 영감님이 생선을 좋아하셔가지고 생선을 사러 갔는데 그날 그 생선집 아저씨하고 그냥 이거 저 왜 그 물어보고 하잖아요. 뭐 이렇게 사러 가고 이러면 이야기를 이렇게 한 세 마디 정도 했는데 기분이 딱 나빠지더라고.
네.
아, 이거 왜 이렇게 기분이 나쁘지? 그러면서 몸이 무거워지더라고요. 아, 이 빨리 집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그래갖고 집으로 돌아왔는데요. 그날 밤에 이제 기도를 하는데 이제 법당 기도가 아니고 돗자리 깔아놓고 밖에서 이제 천상 기도를 하거든요. 천상 기도를 하는데 밖에 나가서 앉아가지고 10분도 안 돼갖고 막 자불기 시작하는 거라.
음,
졸아보라. 뭐 눈을 이렇게 안 감으려고 이렇게 막 눈꺼풀 이렇게 잡아도 눈이 그냥 자동으로 감겨버려. 기도가 안 돼요. 그래갖고 잡기가 붙었는 게라. 그 아저씨하고 얘기를 해갖고 그 아저씨한테 있던 잡기가 나한테 왔는 게라. 그래갖고 아, 이거 이제 절단 났다 싶더라고. 애동제자에다가 내가 이제 뗄 줄도 모르지. 어째 해야 되노. 선생님은 바쁘고 바쁘신데 내가 전화하면 이것도 이제 민폐 끼치는 거고. 그래가지고 어쩌고 싶어갖고 이제 막 모르면은 또 모르는 대로 막 천수경을 한 7번을 읽었다 막. 한꺼번에 <laughs> 7번 읽고 그 목탁도 두드릴 줄 모르면서 막 목탕 강강강 두드리고 막 그래갖고 막 할배요 장군님요 내 좀 살려주세요. 이 잡기가 붙어갖고 요사사물이 붙어갖고 내가 절단 났다고 기도도 안 되고 아무것도 못한다고 뭐 내일도 안 보이고 모레도 안 보인다고 막 <laughs> 그랬더만은 할아버지가 딱 그거 제거해 주시더라고.
어떻게 해요?
어떻게 제거를 하냐면요, 이제 기도를 하고 나서 기도를 할 때는 떼주는지 어쩌는지 모르잖아요. 그랬는데 이제 잘라고 딱 누우니까 이제 비몽사몽 하는데, 근데 다른 사람들은 이 뭐라 카노 호랑이가 보인다 그러는데 저는 옛날부터 사자가 보여요. 커다란 사자가 나와가지고, 예, 커다란 사자가 나와가지고 그 여자 잡기더라고 보니까.
어렸을 때 봤던 사자? 네.
피부가 하얀 게 키가 큰 잡기인데 그거 여기를 사자가 딱 물고는 이렇게 끌고 가더라고. 이렇게 끌고 가면서 풀밭 있지요.
네.
풀이 여기 허리까지 오는데 그 풀밭에 들어가 가지고 끌고 가가지고는 딱 처리를 하고 나오시더라고요.
어.
그러고 나서부터 그 이튿날부터 기도를 해도 아무렇지가 않고 기도가 계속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할아버지가 이렇게 도와주셨구나 하는 거를 이제 제가 또 더 느끼죠. 그래서 참,
그러면 신령님이 그 예전에 어렸을 때 봤던 사자가 신령님이 그제 모습을 바꾸신 거네?
예. 옛날에 제가 어릴 때 본 사자도, 사자가 제가 두 마리를 봤다 그랬거든요. 두 마리인데 이쪽에 산에 사자가 한 마리 있고 이쪽에 산에 사자가 숫사자가 한 마리씩 이렇게 탁 이렇게 앉아 있는데 이제 그 사자지요. 그 사자가 이제 저를 이제 도와주시는 거죠. 그래갖고 아, 내가 아무것도 모르고 그 목탁 두드리고 천수경 읽고 해서 하니까 이걸 안 구해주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할아버지가 구해주셨겠지요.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래가지고 아, 내가 할아버지 제자가 되기는 됐는가 보다. 할아버지가 이렇게 살려주시는 거 보니까 되기는 됐는가 보다. 이제 그래 생각하고 또 이제 또 기도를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그 보통 저는 이제 그 범인의 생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이제 우리가 보통 무당 무속인이라고 하면 그 귀신 신의 몸을 빌려줘서 대신 전달하는 거잖아요.
예. 예. 어. 예. 예, 예.
그렇게 돼서 이제 만일 무속인이 되면 잡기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예.
왜냐면 들어오면 실리니까.
좋아합니다.
아,
그 잡기가요. 좋아하는데요.
일상생활이 좀 힘들지 않아요? 계속 예전에 신내림 제대로 받기 전에는 잘 안 보이고 느껴는 졌는데 잘 안 보이던 게 계속 보이고 막 내한테 막 장난치려고 들어오려고 막 이러면 피곤하잖아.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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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 보이니까 안 보이던 게. 좀 그런 건 없으세요? 달라진 점에서?
달라진 점에서요.
음,
뭐 그거요. 그렇게 잡기가 덜 끓으면은 그거는 지가 신명님이 없는 거다.
음, 음,
정말로 신명님을 모시고 있는데 신명님이 주위에 그렇게 잡기를 많이 끌게 하겠습니까?
음, 음.
될 수 있으면 쳐내지.
내 영역이다 딱 이래서.
예, 그렇지.
아.
그 잡기가 내 잡기가 그래 끌어갖고 애동 우째 사노.
아니 그 법당 근처 집 근처 법당 근처 말고 아까 전처럼 슈퍼 가고 뭐 오늘은 옷 사러 뭐 시장에 간다거나 백화점에 갔을 때 그거는 막 오만 사람들 다 있잖아요.
응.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다 작게 달고 다니고 이런 게 예전에는 안 보였는데 막 달고 가는 게 보이고 뭐 친한 사람분 만났는데 붙어 있고 이러면 그건 좀 피곤하잖아.
예, 예. 어. 예. 어. 어. 있어요. 여기 어깨에.
어, 나 그런 거 물어보는 거지.
예, 어깨에 여기 싣고 있는 사람도 있고, 그 뭐랄까노, 어깨에 이렇게 가게가 보여.
예. 어,
이 그림자가 이렇게 보일 때도 있고요.
음, 음,
이 보이는 형상이 다 틀려. 어떨 때는 얘 팔만 보였다가, 뭐 어떨 때는 그냥 요 조금만 요래 보였다가 살짝 보였다가 없어졌다가 이런 거는 뭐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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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잡기들이 우리 그 보살님은 자기를 알아보는 걸 알잖아. 그래서 막 쳐다보고 이러지 않아요, 지나가면?
예. 이래 쳐다보거든요.
어, 어,
보면은 그걸 무시해버려요. 그거를 나도 니 안다 보인다 이러면은 따라올 거거든.
음,
그러니까 무시해버리고 그냥 지나가요.
음.
그거 일일이 아는 척 했다가 나는 막 구신한테 맨날 뽑기 죽는다.
<laughs> 그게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무속인이 되고 나서 그 달라지는 게 뭐 기도도 기도지만 이게 그런 거 이제 귀신들이랑 보이고 이러니까 뭐 친구들 만나도 친구가 뭐 힘들다 하는데 보니까 뭐 잡기 붙어 있고 이런 점도 좀 굉장히 힘들 것 같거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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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있습니다. 그런 사람 있어요.
일상생활 자체가 힘들잖아 그러면.
예, 있어요. 그리고 일본 사람들이 한국 사람보다 더 많아요.
아, 그래요?
예, 저기 한국 사람들은 예살이 있어가지고 뭐 좀 이상하다, 느낌이 이상하다, 뭐 집에 무슨 우환이 자꾸 생긴다 이러면은 이렇게 무속인도 많고 또 이렇게 가서 물어보고 하지만은 일본 사람들은 이런 문화가 없어요.
음,
없다 보니까는 막 실리면 실리는 대로 데리고 사는 기라. 안 떼내버리고.
음,
그러니까 한국 사람보다 잡기 실린 사람이 일본 사람이 몇 배로 많아요.
음,
그래갖고 보면은 어떨 때는 막 이 가슴이 아파. 너무 막 많이 붙어가지고 막 얼굴은 막 그 여기 선생님이 말씀하시듯이 막 시커멓게 얼굴이 칠성 가면 되다가 막 걷다 더 감아가지고 막 덕지덕지 붙어서 그런 거 보면은 아이고 저 사람 우째 해주고 싶은데 뭐 본인이 찾아와야 우째 해주지.
음, 그쵸,
그렇다고 길바닥에서 니 잡기 붙었으니까 이래라 그러면 그 사람은 오히려 날 보고 정신병자 취급할 거 아니야. 그죠?
그쵸.
그러니까 그럴 수도 없고 참 그거 보면은 이게 보이고 하는 게 어떨 때는 또 괴로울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저기 그 혹시나 이 유튜브를 보시는 일본 분한테 좀 일본애가 한국보다 이런 문화가 없어서 잡기가 더 많고 하니까 몸이 이상하면 황금당 저를 찾아오시면 확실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응. 예, 예, 어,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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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좀 말씀을 좀 해주세요.
몸이 아프다거나 이유가 없이 몸이 아픈 거, 이유가 없이 몸이 아프고 무겁고 나른하고 못 일어나고 왠지 모르게 막 머리가 아프고 어깨가 내려앉으려 그러고 허리가 아프고 이유도 없이 막 그렇게 아픈 거 있지요. 요런 거는 정말로 좋아집니다. 좋아지고 뭐 그런 사람들이 지금 우리 집에 저기 열 몇 명 계시거든요. 그 전부 일본 사람이라 한국 사람은 없어요.
그러니까 일본 말로 좀 일본 분한테 얘기를 좀 해주세요.
はじめまして、私は日本で居住している神様を祀って占いをし、秋邪気を退治をできる、そういう仕事をやっている황금당 이보살입니다。 이보살です。今日私が言いたいことは、急にこういうことを聞かれた方や接する方は、この人インチキ違うかと、そういうふうに思われるかもわからないのですが、ではなく、韓国にはこういう秋邪気を退治する無足、つまり日本でいう巫女さん、巫女さんがたくさんいらっしゃいますので、韓国人は、各家庭の中に、こういう問題があったり、そういう霊とか悪気邪気とか、そういうものが悪さをして体の具合が悪くなるとか、頭が痛い、肩が痛い、腰が痛い、足が痛い、体の具合が悪い、あるいは原因もなく、同じ言葉ですが、いろんな悩みで悩んでることが方がたくさんいらっしゃいますと思います。ですので、そういうことで悩んでいる方がいれば、ぜひ一度訪ねて、ください。もっと良い言葉がたくさんあるとは思いますが、今日はちょっと緊張してるせいもあり、表現したいことが100%できないいうのが残念なところがあります。ちょっと緊張して震えるな。 <laughs> 좀 떨리네。ですが、それで韓国は巫女さんがいっぱいいるから、神様、神様とか、悪気邪気とか、悪い霊とか、そういうものから自分の身を守れる、そういう方はたくさんいらっしゃいますし、本人がわからないことは、韓国は巫女さんがたくさんいらっしゃいますので、常に行って相談できんの、一年の運勢の相談もできんの、いろいろなことをやってもらってます。それでやってもらって、かなり安全で、家族みんな健康で、幸せで暮らしていければ、これは何よりもいいことだと思いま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急に私が出てきて、こういう YouTube に対して、わけのわからないことを言うてるとは思いますが、後悔することもあると思います。ですが、私は韓国のウルサンというところのサナンサ、サナンサといえばお寺です。お寺で小さなお寺なんですが、このお寺がものすごく威力がよく、体や心に病を持っている方とか、悩みを持っている方、そういう方に向けて、ものすごくいい山の木とか自然とか水とか、ここへ来れば、体のケアができる、そういう山です。そしてここでおられる先生が私の先生になります。そしてこの先生が先生の弟子となっていろいろなことを勉強していってます。で、この先生にこれから、ここの先生にこれからさまざまな勉強をしていくのですが、ものすごく習うことがたくさんありまして、まあちょっと笑うかもわからないのですが、私も年がいてちょっと頭が悪くて覚えが悪くてね、今撮影してるこの記者たちが私の言うてること意味が分かれば笑うかもわからないのですが、ずっとぼーっと見てます。そしてこの先生に秋先を退治する仕方を教えてもらって、日本にいて日本の方々がわからないこと、体の病や理由もなく具合が悪いとか、家内がうまくいかないとか、子供が学校へ行かないとか、学校へ行くのを拒否するとか、閉じこもりをするとか、家の中に閉じこもって5、6年出てこないとか、もうこの親御さんとしてはものすごく悩めることですね。ですからこういうことを何が原因か、その原因を見つけて、でこういう原因自体を退治して、うまいこと、いけるようにするのが私の役目です。ですので、もし家内がうまくいかない、子供たちと仲が悪い、ご主人と喧嘩ばかりする、仕事がうまくいかない、辛いこと、悩み事とか、そういうことがあれば、ぜひ一度ご相談にいらっしゃってくださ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황금당の이보살です。
예.